없던 건데 제주항공을 좀 볼게요. 제가 무안공항 비행기 사고 났을 때 제가 이게 일부러 누가 터뜨렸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진 않고 다만 뭔가 나쁜 짓 한 건 드러날 거다 제가 그랬어요. 그거는 뭐 정비라든지 메인터넌스라든지 아니면 뭔가 좀 나쁜 짓 한 게 드러나지만 이거는 사고라고 나는 생각을 한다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드러나는 비밀, 그 비밀 드러날 거예요. 제가 그랬죠. 이게 드러나오는 게 윤석열, 이상민 이런 것들이 다 관련이 돼 있다 그래요. 지금. 그래서 그걸 좀 볼 거예요. 제주항공 운세를 먼저 보고 그거 질문들을 제가 따로 좀 해볼게요. 그리고 웃기는 인간들이 있어요. 계속 타로 카드 보여줘, 보여줘 이러는 것들이 있어요. 다 차단시키고 이제 앞으로 신고할 거예요. 전부 다 신고하지만 가짜뉴스 자꾸 올리는 사람들은 내가 고소할 거예요. 산샤댐이 내가 무너진다고 그랬다고 계속 그 어떤 몇 인간들이 와서 산샤댐 무너진다 그랬는데 안 무너졌다. 이 구라쟁이야 나한테 그러고 있고 몇 번을 그랬어요. 오늘도 그러고. 그래서 내가 찾아가지고 올렸어요. 비공개로 돼 있던 거를 지금 공개로 한 거예요. 왜냐하면 백신을 내가 어느 동영상에서 발언을 강하게 했는지 몰라가지고 무조건 다 비공개로 했거든요. 찾아서 혹시 백신 얘기를 이 안에서 했나 하니까 하긴 했는데 그 내용은 아니라서 그냥 올렸어요. 승질나요 진짜. 김정은도 너 죽었다 그랬잖아. 근데 왜 살아있네? 이러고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가짜 뉴스를 퍼뜨리지 말라고 하던 사람이 난데 미친 것들이에요. 미친 것들. 정신들이 그냥 태어날 때 미친 것들이에요. 지 김명신하고 관련 있어요. 제주항공하고 김명신하고 관련 있어요. 나왔잖아요. 김명신한테 돈을 받았던지 김명신이한테 돈을 엄청 많이 매겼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게 이상한 게 내가 생각할 때 이상민도 거기가 있다 그러고 윤석열도 거기가 있다 그러면 돈을 굉장히 많이 김명신한테 먹였다는 거예요. 같은 범죄자들이에요, 이것들. 이 사람들 끝장나요. 이 사람들도. 큰일 나요. 일 생길 거예요. 일 생기게 되고 어, 많은 것들을 잃게 되고 부도날 수도 있고 제가 이제 예순으로 보겠지만 지금 걱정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고 어, 국민들이 완전히 분노하게 되는 이 항공에 대해서. 그리고 대항을 할 거예요, 이 자들이. 우리는 그러지 않았다. 변명하고 대항하고 국민들과 국민들한테 막 덤빌 거예요. 그런데 어, 뭔가를 덮기 위해서 막 뭔가를 해요. 덮기 위해서 막 뭔가를 하는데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자기네 위치 지키기 위해서 또 누군가 자리에 있는 누군가를 만나서 막 또 살려달라고 해요. 도와달라 그러고. 그런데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타격이 들어오게 돼요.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근데 이거 다 드러나오려면 김명신하고 틀림없이 관계 있어요. 나왔잖아요. 어떻게 연결돼 있는지는 우리는 모르죠. 이 얘는 이, 이 악귀는 사탄의 사탄이 보낸 악귀예요. 그냥 이 자체가 악귀예요. 우리나라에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더러운 악귀예요. 범죄만 저지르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창녀질에다가 사기질에다가 주가 조작에다가 학력 위조에다가 문서 위조에다가 하여간 범죄란 범죄는 다 저질렀어요. 이게 살인도 했어요. 얘는. 이재명도 반드시 죽이려고 들 거예요. 제가 리딩을 해놨는데 어, 한 번 더 읽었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죽지는 않아요. 아무리 봐도 죽지는 않지만 한 번 마지막으로 누군가가, 웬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일월 삼일 날 어, 명왕성과 화성이 정확하게 opposition이 되고 수성과도 그래요. 그런데 사실은 명왕성과 화성이 oppose 되는 거는 이 년마다 한 번씩은 있어요. 화성이 돌아오는 기간이 짧으니까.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역행을 한단 말이에요. 게자리에서. 이게, 이게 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폭력, 폭발, 어떤 폭발 사고, 전쟁, 또 싸움, 이, 이런 사건 사고들이 벌어질 수 있는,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무안 공항은 닫아야 될 거예요. 사고 또 나요. 무안공항은 철새 도래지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하면 안 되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토착 범죄자들이 누군지 모르죠.
돈을 얼마나 먹였을까요? 누구에게? 이 일월, 일월, 특히 일월 삼일은 제가 왜 일월 삼일을 얘기를 하냐. 지금 체포를 하려고, 윤한용을 체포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일월달 운세도 되게 안 좋았죠. 누군가가 싸움을 벌-, 일으키려고 몸싸움을 하려고 저 또라이들이 발작을 하던지 경호처 앞에서 뭔가가 그런 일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라 그러는 거예요. 이건 제가 따로 볼 거예요. 또 체포가 된다는 말은 체포는 돼요. 되는데 날짜가 어, 안 좋은 날에 체포를 하지 말고, 사실은 에너지는 그 전부터도 있어요. 근데 이건 뭔가가 폭력적인 에너지를 가져오는 날이기 때문에 그냥 내란 일으켰을 때 다 체포했어야 되는 거예요. 기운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재정비를 해서 지금 발작들을 하는 거예요. 발광들을 하고. 제 댓글에도 지금 말도 못해요. 삼사십 개 보통 최소한 삼사십 개. 동영상마다 쫓아와서 욕을 쌍욕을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캡처해가지고 고소할 거예요. 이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거예요. 동영상 갖다 쓰는 인간들이 들어와서 음해하는 인간들도 있어요. 내 리딩 자꾸 틀리다 이렇게 말하는 것들. 그런데 제주항공과 김명신과 이상민과 어, 윤석열 다 관련돼 있어요. 이제 그걸 물어볼게요. 제주항공은 무안공항 사건으로부터 처벌 안 받고 벗어난다. 분명히 정비나 뭔가가 범죄가 들어갔을 거예요. 정비를 잘 안 했다든지 아니면 비행항을, 비행, 어, 운항을, 어, 뭘 했다든지. 그런데 새가 꼈다고 말도 있고 하여간 지금은 진실을 모르지만 벗어날 것이다. 이 뭔가가 잘못된 게 있으면 벗어난다.
어, 책임을 지는 일들이 생겨요. 책임을 지는 일 생기고 두려워하고 지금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어요. 걱정하고 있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어마어마한 비난을 받게 될 것이고 앞으로는 캄캄한 보이지 않는 미래를 덜덜덜덜 떨면서 살아야 될 거예요. 주인들이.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 회사가 지금 당장 부도가 나는 건 아니라 할지라도 죄를 지은 게 많기 때문에 아마 책임을 지는 일이 생긴다. 완전히 벗어나진 못해요. 그렇다고 백 퍼센트 책임을 지지도 않아요. 거짓말을 할 거예요. 거짓말. 속이고 거짓말하고. 그 공항은 없애야 돼요. 돈이 얼마가 들었던지 그건 없애지 않으면 사람 또 죽어요. 그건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이걸 물어볼 거예요. 무한 공항은 문을 닫는 것이 좋다. 사고 또 난다고 나왔어요. 윤한용 나오잖아요. 나오잖아요. 이렇게. 관련돼 있어요. 그러면 그 전에도 죄, 죄, 어, 죄를 저질렀을까요? 그때 그자가 검사였나요? 제, 어, 무한공항은 문을 닫는 것이 좋다. 김명신 나왔어요. 윤석열, 김명신 다 관련돼 있어요. 제주항공하고. 이 사건에 관련이 있, 그것도 물어볼게요. 닫는 것이 좋다. 사고 또 난다는 게 두 번이나 나왔어요, 지금. 그런 일 또 벌어질 수 있다는 카드예요. 도망가는 자가 있어요. 김명신하고 윤한용을 빼돌리나? 제주항공으로?
그런가 보네. 제주항공으로 빼돌릴 수 있어요. 이 둘이 왜 같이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도망치는 거 나왔거든요. 둘 다. 카드가 두 개 다 나왔어요. 도망치는 거. 그리고 이 무안항공에 대해서 닫는 것이 낫다 했을 때는 딱 반이에요. 그런데 사고가 다시 날 수 있다는 나왔어요. 왜냐하면 닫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나왔어요. 사람들 때문에 못 닫게 하는데 당신들 그러다가 다 몇, 몇백 명씩 또 죽어요. 선택해야 돼요. 과연 사람들의 목숨이 더 중요한가? 아니면 공항을 놔두고 그 암세포를 자꾸 언제 또 사람 한 번씩 희생시켜가면서 유지하는 게 나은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무안 사는 분들. 잘못한 결정은 뒤집어야 돼요. 뒤, 잘못된 결정이라고 느낄 때 빨리 뒤집을수록 더 좋아요. 철새 도래지잖아요. 새들이 그렇게 많이 날아오고 몇십만 마리가 날아다니는데 공항을 거기다 차렸다는 것 자체가 썩은 결정 아니었나요? 누가 허락해 줬을까요? 관련된 모피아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그때도. 아무리 봐도 이것들을 이 제주항공에서 빼돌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걸 물어볼게요. 질문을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제주도에서 제주도까지 실어줄 거 아니에요. 제주항공에서. 그러면 거기서 일본으로 가는 배 타고 가면은 어떻게 알아요? 돈 주고 사는 거예요. 배를. 페리를 산다든지. 그렇게 해서 톡 갈 수가 있죠. 아, 이렇게 연결되는 것들이 있네. 제가 이거를 질문할게요. 김명신과 윤한홍이 제주항공을 이용해서 도망하려고 하지 않았다. 나오죠 또 김명신이. 김명신 나오고 이 Queen of Swords도 나왔어요. 도와주는 여자. 이거 한덕수 같아. 부인. 하려고 하지 않았다.
계획을 이렇게 할까라고 계획을 세웠어요. 근데 그 진실 드러나와요. 비밀 터져나와요. 그거를 어, 해외로 가겠다는 생각을 제주항공으로 가려고 계획을 세웠어요. 아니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하나는, 두 개는 뉴트럴 카드예요. 두 개는. 그리고 부정적인 카드는 다섯 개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부정이 더 큰 거예요. 그러면 하지 않았다니까 그렇지 않다. 그럼 했다는 소리죠. 그리고 김명신도 나왔어요. 최소한 김명신을 빼돌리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소리예요. 제 리딩으로는 실패한다고 나왔었거든요. 제주항공은 김명신, 윤석열과 공범이 아니다. 이거 강한 부정적인 카드만 잔뜩 도망치려고, 도망시키려고 한 거 맞아요. 이건 틀림없어요. 예. 틀림없어요. 이 자들이 이건 어, 지금 혼란, 굉장한 혼란을 겪고 있어요. 지금. 공범이에요. 제주항공도 김명신과 윤석열과 공범들이에요. 완전 범죄 공범인 거는 모르겠지만 도망시켜주려고 하는 공범들이에요. 어, 굉장히 크게 상처를 받게 돼요, 앞으로. 그리고 도망치려고, 도망치게 하는 공범이에요, 공범. 도망치게 하는 그 계획을, 어려운 계획을 이자들이 세우고 있어요. 같이. 지금 미팅들 하고 있어요. 전화를 하든지 뭘 하든지 죄들을 다 같이 지었어요. 이거 굉장히 긴 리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요번 주말에 실방에서 제가 아마 좀 더 부수적으로 좀 해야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한번 더 볼게요. 김명신이가 대한항공으로, 아니 제주항공으로 탈출하는 계획을 세웠다. 아니지. 아까 질문했나? 어, 탈출을 성공한다. 탈출을 성공한다. 질문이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로만 해야 돼요. 질문을, 도망을 성공한다. 최음순도 같이 데리고 가려고 그러고 있어요. 최음순도. 네 애미는 놔두고 가야 될 거야, 명신아. 탈출에 성공한다. 아, 틀림없이 탈출하려고 도망가려고 그러고 있어요, 지금. 예, 탈출에, 탈출, 탈출하려고. 이거는 계속 나와요. 그래서 확실해요. 탈출에 성공한다. 성공한다. 성공 못한다고 나왔어요, 오늘도. 계획을 세우기는 하는데, 도망가려고 하는데, 성공을 못해요. 먼저 번 봤을 때도 안 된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성공한다고 내가 보는 카드조차도 이 카드들은 완전히 성공하고 사이가 먼, 거리가 먼 그런 카드들이에요. 이것도 그냥 점수를 많이 준 거예요. 이 카드들을 내가. 전부 다 부정적인 카드는 근데 그게 강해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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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지가 생각하는, 계획하고 있는 그게 되지 않는다로 서, 성공하지 못한다예요. 근데 도망하려고 하는 건 맞아요. 제가 이건 보고 싶지 않은데 봐야 돼요. 무안공항에 다시는 이런 사고가 나지 않는다. 이 앞으로. 이 사람들 범죄에 가담돼 있어요. 이런 사고가 다시 회, 어, 반복되지 않는다. 사람 많이 죽어요, 또. 반복이 된다고 나왔어요. 사고 반복되고 언제가 날지는 몰라요. 이렇게, 왜냐하면 제가 어, Capricorn solstice가 십이월 이십 날에 있었어요. 아니, 십이월 삼십 날. 아, 죄송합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날. 그리고 new moon이 십이월 삼십일일 날 있었죠. 삼십 날.
그래서 그 에너지가 삼 개월을 간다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좋지 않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십구일 날 그 사고가 났죠. 비행기 사고가. 한국은 십이월 삼십일이었어요. 그날이. 제가 보는 날짜가 십이월 이십구일이고 여기서는 그 삼 개월 에너지가 계속 가거든요. 그리고 이 사고는 반복이 돼요. 사람 또 죽어요. 그래서 그 항공, 그 공항은 폐쇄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한국같이 작은 나라에서 솔직히 말하면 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가봐야, 응? 파주 쪽에서 제주도 가봐야 네 시간도 안 걸려요. 그럼 그냥 가면 돼요. 차로 몰고 가도 되고 버스로 가도 되고 케이티엑스 타고 가도 되고 구태여 그 땅을 다 파가지고 자연환경 다 파괴하면서 새들도 몇천 마리씩 죽이고 사람 몇백 명씩 죽이고 이런 것을 반복할 건가요? 계속? 여러분들이 나서 청원에서 닫아야 돼요. 그거. 될 수 있으면 자연은 그냥 있는 대로 보호하는 게 좋아요. 보호, 자연과 함께 가는 게 좋은 거라고요. 그리고 법적인 처벌받아요. 누군가가. 법적인 처벌받게 되고 어, 돈 손해가 굉장히 많이 나게 될 거예요. 재산 피해가 많아져요. 점점. 지금 그걸 수습한다고 지금 난리들 치고 이러는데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그거 수습한다고 아마 앞으로 사람 또 죽어요. 근데 지금 당장은 안 난다 하더라도 비행기 사고 또 날 뻔했죠. 그리고 천왕성 에너지가 제가 되게 강하기 때문에 사고가 굉장히 많아질 거라 그랬어요. 사고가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우리나라는 십이월 삼십일 날 사고가 났기 때문에 거의 일, 일월 일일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우리나라엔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날 수 있어요. 정말 조심들 많이 하시고 여행들 자제하고 일이 있어서 가는 사람 아니면 될 수 있으면 그냥 동네 좋은 데 찾아가서 밥 맛있게 먹고 그렇게 하세요. 이 얘기는 제가 몇 달 전에 했던 얘기예요. 마지막으로 이거 보고 마칠게요. 제주항공은 이번 사건 모든 진실이 다 드러날 것이다.
모든 진실이 드러나지 않아요. 덮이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어, 덮이는 비밀과 모든 진실이 드러난다 그랬죠. 아니에요. 덮이는 게 많아요. 덮이는 비밀이 많고 사람들이 상처를 많이 받게 돼요. 그것 때문에. 제주항공은 자, 제주항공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이 앞으로. 경제적으로 상당히 큰 타격이 들어갈 거예요. 진실은 숨기지만 어떤 식으로 법적인 처벌도 좀 받게 될 거예요. 어떤 놈이 높은 데 있는 어떤 놈이 또 당분간 덮을 거예요. 나중에 이건 한번 더 봐야 돼요. 몇 달 지나서. 여기까지 제주항공에 관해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